안녕하십니까. HY edu 쾌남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윤활유, 유압밸브, 배기가스 이런 놈들을 다룰 겁니다. 이 인젝터까지 같이 갈 건데 한 6장 분량 빠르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숙제가 있으니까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죠, 그죠? 일주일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숙제 반드시 해결하실 수 있으시면 좋겠고, 마지막 남은 기간 동안 화이팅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목소리가 많이 잠겼는데 <laughs> 원래 본연의 쾌남대로 소리 빽빽 질러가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목을 많이 쓰다 보니까 목이 다시 잠겼어요. 샤랄라하고 <laughs> 발랄하지 않는 분 미리 양해드리고 빠르게 한번 짚도록 하겠습니다. 1번 윤활유. 제 윤활유로도 많이 설명을 남겼었어요. 윤활유의 작용이라고 해서 7가지를 제가 반드시 외워둬라, 알아두셔야 된다 라고 해서 윤활유의 작용, 감마작용, 냉각, 세척, 밀폐, 부식, 소음, 응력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감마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냉각, 세척 이런 거는 기본적인 단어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 감마작용이 뭐냐면 이 유막을 형성하면서, 이 윤활유죠. 유막을 형성하면서 섭동 부분에 <coughs> 마찰 및 마멸을 방지하는 거. 마찰 및 마멸 방지구나. 이놈이 마찰 and 마멸, 마멸을 방지해 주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냉각, 세척, 밀폐, 부식, 소음, 응력 요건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 7가지 작용이 있다 라는 거 한번 짚어주시길 부탁드리고, 윤활유의 구비 조건 가겠습니다. 이 구비 조건, 인화점 및 발화점이 높을 것, 점도와 온도의 관계가 좋을 것, 열전도가 양호할 것, 산화의 저항이 클 것, 부식되면 안 되죠. 카본 생성이 적을 것, 쓰레기 적어야 되고요. 강인한 유막 형성, 당연히 기름이니까 유막을 형성해줘야죠. 그죠? 부들부들하게. 비중이 적당할 것. 다 읽어보시면 다 국어적으로, 한글적으로 틀린 부분 없습니다. 그쵸? 윤활유의 구비 조건 중에 틀린 것은 이렇게 하고서 열전도가 상당히 높을 것, 양호할 것 <coughs> 아니면 산화의 저항이 작을 것, 카본 생성이 무지하게 많을 것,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비 조건도 한 번은 읽어보셔야 된다. 윤활유 시험에 나왔었어요. 빈번하게. 이 유압조절 밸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내부에 유압조절 밸브가 뭐냐? 내부에 볼이나 플런저와 스프링으로 되어 과도한 압력 상승과 유압 저하를 방지하는 거. 유압을 조절해 줌으로써 유압을 너무 작지도 너무 많지도 않게끔 방지를 해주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유압이 높아지는 원인을 알아야 돼요. 유압이 높아지는 원인, 유압이 낮아지는 원인, 요거 다 나옵니다. 시험에 나와요. 아시겠죠? 이 유압 관련된 문제로 아주 빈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coughs> 하나 정도만 이 고점도 오일을 주입, 고점도 오일 주입할 때, 그리고 베어링 간극할 때도 했었죠? 베어링 간극이 크다 작다, 간극이 작을 시 유압이 높아진다. 나머지 두 개는 찾아봐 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유압이 낮아지는 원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일이 누출 시 유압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오일 간극이 어떻게 돼야 돼요? 베어링에 오일 간극이 클 때. 이해 가셨습니까? 그리고 장력이 클 때 작을 때 <coughs> 아, 죄송합니다. 압력 조절 밸브의 스프링의 장력이 약할 때입니다. 장력이 약할 때. 스프링 장력이 약할 때. 원래 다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만 설명 남겨요. 아시겠죠? 그래서 스프링의 장력이 약할 때 이렇게 된다. 그래서 유압이 높아지는 원인, 낮아지는 원인, 요놈이 베어링 간극과도 관련이 있고 스프링의 장력과도 관계가 있다. 요런 점 포인트로 알아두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부동액의 성질 넘어가겠습니다. 부동액의 성질, 물과 잘 혼합할 것, 순환성 좋을 것, 부식성 없을 것, 휘발성 없을 것. 너무 다 좋은 말이죠. 그죠? 이거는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는데, 제가 에틸렌 글리콜을 왜 비워놨냐? 비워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2016년 1월 14일 기출시험지 1번 문제로 나왔습니다. 에틸렌 글리콜이 답이었어요. 그걸 가지고 설명, 에틸렌 글리콜이 시험 문제였는데 이거에 대한 성질이 먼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또한 몇 개의 설명을 남길 거예요. 불연성이다. 그리고 B점이 197도씨로 증발성이 조금 삐뚤가요? 증발성이 없다. 요렇게. 그리고 응고점이 낮다.
나머지 성질도 한번 찾아봐 주세요. 써있기로는 6개인데 이 6개를 다 못 찾으셔도 돼요. 나머지 특징들을 본인이 직접 기입하셔서 더 많을 수도 있는 거고 더 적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을 직접 찾아보시는 게 실력이 더 일취월장한다, 쾌남과 함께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제가 포인트를 둡니다. 그래서 에틸렌 글리콜 그놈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두세요. 2016년 1월 24일 이 기출 문제였기 때문에 바로 나오진 않겠죠, 당연히. 하지만 기출이 됐다는 것은 중요성이 높다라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한번 알아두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coughs> 유해 배기가스와 발생량과의 관계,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질소산화물 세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예요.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그리고 질소산화물. 세 개는 항상, 항상 같이 움직입니다. 아시겠죠? 이거에 플러스에 EGR도 나오고요. 배기순환 장치라고 하죠. EGR도 같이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는데, 우선 탄화수소랑 질소산화물 중에서 실질적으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질소산화물이에요. 질소산화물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일산화탄소와 탄화수소는 항상 같이 움직여요. 웬만해서는 항상 같이 움직입니다. 특징 항상 얘네는 형제, 정말 절친한 형제입니다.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 형제가 아니라 함께하는 형제예요. 왜 이게 왜 함께한다? 여기서 먼저 한번 뒤부터 잠깐 올게요. 혼합비가 온도 또는 운전 상태 이런 걸 보면 항상 CO와 HC는 어떻게 됩니까? 한 묶음이죠. 그리고 녹스는 반대입니다. COHC, 녹스, COHC, 녹스. 유일하게 딱 한 가지만 같이 갑니다. COHC, 녹스가 함께 되는 거는 가속할 때 빼고는 항상 반대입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일전에 다 설명을 남겼었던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중요 포인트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운전 상태에서 가속할 때만 COHC, 녹스, NOx가 함께 움직이고 나머지는 반대다. 그리고 CO와 HC는 항상 같이 움직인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산화탄소의 발생 원인 4개가 이렇게 있고요. <coughs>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완전 연소할 때 탄소는 뭘로 바뀝니까? 일산화탄소가 완전 연소하면 이산화탄소가 되고요. 수소가 완전 연소하면 뭐가 됩니까? 수증기 또는 물이라고 하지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가 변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질소산화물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특징도 다 한번 짚어드렸고요. 농후, 가까우시, 저온, 고온, 그리고 공회전, 가속, 감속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EGR율 <coughs> EGR이 무엇이냐? 혼합기 EGR, 쉽게 말씀드리면 EGR 밸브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이 혼합기가 이론 공연비에 가까워지면 어떻게 된다고 했었습니까? C와 HC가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그리고요, 줄어들고 연소 온도가 높아지면서 녹스의 배출이 증가되게 됩니다. 증가가 돼요. 이해가셨습니까? 이를 제어하기 위해서 배출가스의 일부를 흡기 다기관, 특히 흡기 다기관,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요. 흡기 다기관, 우선 패스. <laughs> 단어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흡기 다기관으로 재순환시켜서 가능한 한 이 출력 감소를 최소화하면서 최고 연소 온도를 낮추어서 녹스의 배출량을 감소시킨다. 쉽게 말하면 정말 그냥 간단하게 EGR 밸브가 보다 녹스 배출량을 감소시키는 거다. 이해 가셨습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요. 개념적으로 설명드리면 뭐 CO와 HC를 감소시키고 줄어들고 연소 온도가 높아져 녹스의 배출이 원래 증가가 됩니다. 농후할 경우는. 근데 <coughs> 이런 공연비에 가까워지면 CO와 HC가 줄어들고 녹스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를 막기 위해서, 녹스의 배출을 막기 위해서, 여기 있죠, 그죠? 요런 상태인데 녹스의 배출을 막기 위해서 EGR 밸브 요 놈을 통해서 배출량을 감소시킨다. 이해 가셨습니까? 그래서 이 EGR에 대해서 하나가 더 들어가면 EGR율이란 흡기 공기량, 흡입 공기량 플러스 EGR 가스량 분의 EGR 가스량 곱하기 100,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공식입니다. 이걸로 계산하시오라는 문제는 거의 잘 안 나오고요. 나와도 잘 나온다면 공식, EGR율에 대한 공식을 찾으세요. 1, 2, 3, 4, 5번 중에 찾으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EGR은 여기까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거 넘어갈게요. 약간 속도가 빠르죠, 그죠? 일전에 하기도 했었고, 제가 강의를 지금 목 상태가 길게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내일 강의도 있고 내일 모레 강의도 있기는 한데 지금 목 상태가 그 상태를 받쳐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최대한 빨리 포인트만 잡고 공부하실 수 있도록 포인트는 짚어드린다고 분명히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포인트 짚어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다음 마지막입니다. 시험 정말 잘 나오는 거예요. 정말 잘 나옵니다. 미리 말씀드려서 정말 잘 나와요. 인젝터 수에 따른 분류라고 해서 SPI와 MPI가 있습니다. 혹시 이거 들어보셨지요? 당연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SPI가 무엇이냐면 Single Point Injection 이라고 해서 아, 얘가 싱글이라고 해서 혼자. MPI가 무엇이다? Multi point입니다. Multi point injection인데 multi, 그쵸? 솔로니까, 솔로 싱글이니까 인젝터 한 개고요. 인젝터를 흡기 다기관에 각 1개씩 설치한다는 뜻입니다. 그쵸? 흡기 다기관 각 1개씩이니까 많아진다는 뜻이죠. 멀티적으로 여러 개가 생성된다라는 거니까 SPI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인젝터 한 개를 스로틀 밸브에 설치하여 크랭크축 1회전에 2회 연료를 분사하는 것. MPI는 인젝터를 흡기 다기관에 각 한 개씩 설치하고 흡입 밸브 안에 앞에 연료를 분사하는 방식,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지만 여기보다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다. 어떤 놈이다? 나왔습니다. 별표 3개 갑니다. 4개 갈까요? 5개 갈까요? 너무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캐남 정말 강조해요. 직접 계측 방식 그리고 간접 계측 방식이 있습니다. 사지선 다형이 나와요. 시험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이 문제들 위주로 한번 설명드린 강의도 있는데 직접 계측 방식이 아닌 것은 이렇게 시험에 나와요. 직접 계측 방식은 vane식, 칼만와류식, 핫와이어식, 핫필름식. 핫와이어는 열선식이라고 하고요. 핫필름은 핫열막식이라고 합니다. 이 네 개를 가지고 세 개에 들어가요. 직접 계측 방식이 아닌 것은 이라고서 예를 들어 vane식, 칼만와류식, 열선식이 나오고 4번에 MAP 센서 방식이 나옵니다. 아니면 다른 게 하나가 뜬금없이 나와요. 이해가셨어요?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경우 한 가지. <coughs> 이해가셨습니까? 그렇게 해서 시험에 나오기도 한다. 그리고 여기서 또 체적 유량 검출 방식, 질량 유량 검출 방식 이렇게 나와요. 검출 방식에 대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분명히 핫와이어와 열선식 같은 말이지요. 그죠? 그리고 핫필름식 그리고 열막식도 같은 말입니다. 이해 가십니까? 같은 말인데 요거를 제가 문제를 한번 봐야 되나요? 잠시만요. 설명드린 대로 나와 있네요. 다 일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건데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자제어 엔진에서 흡입 공기량을 계량할 때 질량유량이라고 했죠? 질량유량 뭐였었습니까? 열선식 그리고 열막식 두 개였었습니다. 핫와이어, 핫필름식이라고 해서 질량유량은 열선식이 핫와이어식이랑 같고요. 핫필름식이 열막식과 같습니다. 그래서 질량유량 검출하는 방식이 무엇이냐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면 열선식, 위에서 언급했죠. 질량유량을 검출할 때 이 열선식 흡입 공기량 검출 방식에서 이용되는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나오면 답은 전류이다.
이해 가십니까? 이 전류와도 관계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coughs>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특징들. 아이고, 여기서 보면요. 전자제어 기관의 흡입 공기량 측정에서 출력이 전기 펄스 신호인 것은 무엇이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기 펄스. 1번 밴식, 2번 칼만 와류식, 3번 열식, 4번 에어 밸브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답은 무엇일까요? 전기 펄스 신호인 것은 답은 칼만 와류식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칼만 와류식이 뭐? 초음파를 발생하여 칼만 와류수만큼 밀집되거나 분산되어 수신기의 디지털 펄스로 측정이 되는 것. 즉 답이 2번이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그리고 맵 센서식 한 번만 더 짚을게요. 맵 센서까지만. 맵 센서 기능, 맵 센서 설명드렸죠? 간접 계측 방식입니다. 간접 계측 방식. 맵 센서만 간접 계측 방식인데 요거의 특징 갑니다. 이 맵 센서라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흡기 매니폴드의 진공을 측정한다. 아, 절대 압력. 절대 압력으로 측정하는구나. 그래서 답은 뭐? 절대 압력 어디 있습니까? 절대 압력 여기 있네요. 절대 압력 보이십니까? 흡기 매니폴드 내에 부압을 절대 압력으로 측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되셨습니까? 이렇게 해서 많이 설명을 남겼었어요. 오늘 하면서 많이 설명을 남겼는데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윤활유 작용과 구비 조건, 작용 구비 조건 알아두시고, 유압 조절 밸브의 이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높아지고 낮아지는 원인 중요하다. 그리고 부동액 성질을 읽어보시고 에틸렌 글리콜 기출문제였다, 이번 연도. 그리고 유해 배기가스 발생량과의 관계라고 했죠, 그죠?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질소산화물 세 가지의 관계. 그리고 EGR, 이 밸브는 EGR이라는 놈은 밸브는 배기순환 장치라고 해서 녹스의 배출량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SPI, MPI 됐고요. 직접 계측 방식과 간접 계측 방식이 있는데 직접 계측 방식 네 가지, 맵 센서 방식까지 이렇게. 아유, 목이 네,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지금 목이 다시 <clears throat> 안 좋아지고 있어서. <laughs> 예, 오늘 조금 원래 제 강의답지 않게 조금 좀 많이죠 다운돼서 제가 힘차게 설명을 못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지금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질문에 다 답변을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양해를 미리 드리곤 했었는데 지금 일정이 나름의 이제 일정이 저와 모나미 선생님이 일정이 다른 부분에 있어서 많이 빠듯해요. 이거 말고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강의를 저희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어서 강의에 약속을 지키고자 강의를 찍고는 있으나 지금 다른 쪽에서 많이 일정이 많이 바빠져서 그렇지 못한 부분 양해를 드린다는 거 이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시험이 3일 이틀 남았네요. 그죠? 오늘 수요일이니까 목금, 토, 목금 이틀 남았네요. 그죠? 그래서 남은 일정까지 새로운 강의를 보시기보다는 일전에 봤던 강의 그리고 정리했던 내용들을 위주로 한두 번씩 그리고 기출문제까지 풀어보시면 최적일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쾌남 3월 30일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버벅대네요. 죄송합니다. 아, 유쾌 상쾌 오케이? 한번 갈까요? 유쾌 상쾌 오케이? 우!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